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해양대학교 조선해양개발공학부 해양공학전공 학과장을 맡고 있는 하승현 교수입니다. 지금부터 해양공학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는 조선해양개발공학부 해양공학 전공에 대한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조선해양개발공학부 해양공학 전공에서는 해양 및 연안개발과 관련된 다양한 공학적 분야에 대한 교육 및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양 구조물 및 지반공학, 해양 유체 및 수중 음향 등의 해양과 관련된 폭넓은 공학적 해석 및 설계 지식을 배양하고 다양한 실험 실습 과정을 통해서 현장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해양산업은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인류의 장래를 좌우하는 중요한 산업으로 국가적 차원에서 지원해야 할 미래 산업입니다. 저희 조선해양개발공학부 해양공학 전공에서는 이러한 해양을 우리 인류와 더욱더 가깝게 두고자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개발하는 방안을 연구함으로써 앞으로 우리나라의 해양과학기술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학과가 되도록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다음은 조직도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단과대학 및 학부과 조직 개편에 따라 지금까지의 학부과 조직에 다음과 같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의 해양공학과는 이천이십일 학년도부터 해양과학기술융합대학 조선해양개발공학부 안에서 새롭게 해양공학 전공으로 개편이 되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부 연혁입니다. 해양공학 전공의 전신인 해양공학과는 천구백팔십오 년 신설되어 지금까지 약 삼십오 년의 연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지방대학 혁신 역량 강화 사업, 글로벌 선도 해양플랜트 인재 양성 사업, 산학협력 선도대학 육성 사업, 해양플랜트 특성화 대학 사업, 부산 산학융합지구 조성 사업 등의 다양한 국책 사업에 중심적으로 참여하며 해양공학 분야에서의 연구개발 및 인력 양성 활동에 힘쓰고 있습니다.
해양공학 전공에서의 교육 목표는 크게 다음의 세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공학적 기초지식 및 해양공학 전공 지식을 갖춘 전문 공학도를 양성하고, 다음으로 친환경 스마트 해양구조물 설계를 위한 해양공학 인력을 양성합니다. 또한 의사소통 능력 및 아이씨티 활용 능력을 겸비한 현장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교육 목표로 합니다. 조선해양개발공학부 해양공학 전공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기준으로 총 일곱 분의 교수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조 및 극지공학 분야의 최경식 교수님, 해양구조물 분야의 박한일 교수님, 수중음향 분야의 김재수 교수님, 토질역학 분야의 서영교 교수님, 전산유체역학 분야의 박선호 교수님, 전산구조역학 및 최적설계 분야의 하승영 교수님, 그리고 해안 및 항만공학 분야의 도기덕 교수님께서 해양공학의 다양한 분야에 대한 수업 및 연구를 담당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진출 분야입니다. 학생들은 본인들의 적성에 맞추어 다음과 같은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크게 나누어 보았을 때 해양 관련 중공업 또는 건설 관련 기업에 취업을 하거나 공무원 또는 공기업 취업을 선택합니다. 또한 대학원을 진학하여 전공 관련 전문 지식을 더욱더 익힌 후에 관련 국가연구소에 취업을 하기도 합니다. 참고로 최근 삼 년 동안의 졸업생 취업 현황입니다. 학과의 규모는 그리 크지 않지만 다양한 분야로 폭넓게 학생들이 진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조선해양개발공학부 해양공학 전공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문의사항 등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신 방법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한국해양대학교 조선해양개발공학부 해양공학 전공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